위원님들 질의 마쳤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의정 갈등으로 의료 공백이 발생한 지가 1년 4개월 넘었습니다. 여전히 현장을 방문해 보면 혼란스러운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전에 저희 상임위에 출석하셔서 의대 정원 2,000명 증원 결정은 본인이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책임도 본인이 져야 된다, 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그 생각엔 변함이 없으십니까?
네. 예.
예. 박민수 차관님의 경우에도 이런 의료 대란, 의료 공백에 책임이 있는 분으로 지목되어 오셨었습니다. 그리고 관련돼서 유감 표명도 하셨었습니다. 여전히 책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십니까?
네.
네. 조규홍 장관님 그리고 박민수 차관님 그리고 이길 차관님 포함해서 아마 장 차관님들 지금 자리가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뵐 수 있는 마지막 자리이실 것 같은데 혹시 국민들께 의료 대란 관련돼서 유감 표명을 한 번 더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예, 뭐 여러 차례 기회가 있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의료 공백으로 인해서 불편을 겪고 계시는 국민들, 환자분들, 그다음에 그 가족분들께 진짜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이 의료 공백을 조기 해소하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전공의 분들에 대해서도 작년 9월 30일 날 제가 미안한 마음을 전달한 바 있는데 이것은 뭐 지금도 변화하지 않았고요. 어차피 지금 의료 공백 해소가 최우선 과제인 만큼 또 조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저 이 자리에 있는 동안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민수 차관님은 어떠십니까?
예, 저는 뭐 장관님 지금 말씀하신 내용과 동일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희 보건복지위원회는 다 아시겠지만 지난 1년간 의대생들 그리고 전공의 복귀 위해서 상당히 좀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만 해도 제가 위원장이 된 후에 가장 먼저 방문한 현장이 서울대 병원이었어요. 근데 그날이 어떤 날이었냐면 제가 모발 이식 수술을 한 바로 다음 날이었어요. <laughs> 극심한 통증을 참고 제가 <laughs> 갔었는데 그 이후로 저희 보건복지위원회가 청문회라든지 공청회라든지 또 교육위와의 연석 청문회, 추계입법 통과 이런 노력들 많이 했었었고 토론회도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대생, 전공의, 의협 관계자분들, 교수님들 많이 만나왔었던 것 같고 지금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 문제가 더 지속되기보다는 빨리 해결돼야 된다라는 데 많은 국민들이 뜻을 같이 해주고 계신 것 같아서 복지위에서는 전공의 수련환경 개선을 위한 전공의법 개정 추진을 하겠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 또 반복적으로 문제 제기가 되고 있는 의사 국가시험의 실기시험 과정이나 절차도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의대생들하고 전공의분들 정부를 좀 믿고 그리고 국회를 좀 믿고 이제 현장과 학교에 돌아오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국회 차원에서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